안녕하세요. 어, 제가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랑 테무를 써보고 느낀 점을 한번 어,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그 전에는 알리나 테무 한 번도 써보지 않았고요. 최근에 굉장히 이슈가 많이 됐잖아요. 여기저기 기사도 많이 나오고 뭔가 유튜브 방송에서도 너무 싸다, 한국 다 망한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와서 저도 호기심을 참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알리익스프레스랑 테무를 모두 사용해 봤습니다. 저는 어, 최근까지 쿠팡의 주주였기도 했고 지금도 이마트의 주식을 꽤 들고 있는 사람으로서 기본적으로 이커머스와 그냥 상거래 자체에 관심이 많은 사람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리익스프레스를 안 써봤던 거는 뭔가 오프라인 경험 자체는 이마트가 추구하고 있는 방향에 대한 제 공감도 했고 또 상당히 이제 스타필드가 주는 만족감 같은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선호했고요. 어, 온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쿠팡의 그 압도적인 그 유엑스, user experience가 있었기 때문에 그 저는 쿠팡 멤버십 비용이 지금이 한 두 배로 올라도 쿠팡을 쓸 것 같은 사람인 거예요. 너무 만족하고 어, 쿠팡이 지금 미국에서 이렇게까지 이제 시총이 높지 않았다면 저는 계속 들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쿠팡 주식을. 어쨌든간 어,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알리익스프레스나 이제 테무를 굳이 써볼 일이 없었어요. 물론 가격 민감도가 저도 있는 사람, 당연히 있는 사람이죠. 저도 막 이제 경제적으로 너무 여유가 있거나 이런 사람 아니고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니까 이제 그렇긴 하지만 배송도 오래 걸린다고 하고 하니까 안 써봤습니다. 다만 이제 제가 원래 직구는 배송 오래 걸리는 걸 안 좋아해서 안 쓰는데 쿠팡에서는 로켓 직구는 썼어요. 이거는 쿠팡이 직접 이제 물류센터를 공항 근처에다 지어놓고 제가 주문하면 바로 공항으로 보내가지고 바로 비행기를 태우는 그런 직구인 것 같더라고요. 이제 로켓 와우의 직구 버전인 것 같은데, 그래서 그거는 뭐 배송이 길어도 일주일이 안 걸리기 때문에 빠르면 진짜 막 삼, 사 일 안에 오는 것 같아요. 기분상. 실제로는 뭐 한 사, 오 일 걸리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쿠팡 로켓 직구만 좀 했고 그거 외에는 직구를 잘 안 했어요. 이제 번거롭기도 하고. 그런데 이번에 알리익스프레스를 이제 써보면서 느낀 건 배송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더라. 일주일이면 대부분의 상품이 오더라고요. 전 알리랑 테무에서 여러 가지 뭐 옷이나 뭐 전자제품들 다 사봤는데 대부분 다 일주일 안에 도착했던 것 같습니다. 아직도 오고 있는 것들도 있긴 하지만 모든 제품들이 다 동일한 배송 속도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았는데 몇몇 제품들은 제가 주문하자마자 바로 그날인가 그 다음날 바로 공항까지 가버리더라고요. 중국이 땅이 그렇게 넓은데 그 뭔가 그런 공장에서 공항까지 그렇게 빨리 간다는 거는 저도 약간 납득이 안 됐거든요. 그건 아마 한국인들이 많이 구매를 하거나 혹은 이미 많이 구매를 하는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쿠팡 로켓 직구처럼 공항 근처에 물류센터를 만들어 놓고 이미 다 제품을 갖다 놓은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뭐 일주일이 안 걸린다면 어 이거 굉장히 빠르다. 로켓 와우 안 되는 제품들은 사실 지금도 삼, 사 일 걸린다고 봐야 하잖아요. 뭐 더 물론 이제 뭐 내일이나 내일 모레 배송해주는 네이버랑 이제 씨제이랑 손잡고 하는 이제 배송도 있긴 하지만, 그래서 어 배송 속도에 저는 사실 깜짝 놀랐고요. 일주일밖에 안 걸렸다는 대부분의 제품들이 그런 사실에, 또 하나는 가격이 정말 압도적으로 싸긴 하더라고요. 특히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충전기, 우리나라에서는 뭐 초고속 충전이 가능한 육십 와트급 충전기들이 뭐 거의 대부분 오천 원 이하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이 정도 가격이면은 한국에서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는 한 이, 삼만 원 이상급인 것 같은데 여기서 오천 원 이하급이니까 말도 안 되게 싼 거잖아요. 그리고 제가 그 안드로, 안드로이드 휴대폰을 쓰는데 그 차량 운전할 때 이 휴대폰을 안드로이드 오토로 자동차 연결해서 쓰거든요. 이게 이제 유선 연결이에요. 유선 연결이다 보니까 아, 내가 핸드폰 보고 싶으면은 이 이제 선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기도 하지만 이게 조금만 흔들려도 연결이 잘 끊겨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운전할 때는 핸드폰 자체를 안 만지게 된 장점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게 좀 불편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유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바꿔주는 그런 단말기를 쓰고 싶었는데 한국에선 그게 꽤 비쌌어요. 뭐 비싼 건 아마 십만 원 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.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그런 류의 제품들이 제가 만 오천 원 주고 샀거든요. 작동이 너무 잘 돼요. 그러니까 이제 사실 살 때도 좀 의아했어요. 이게 정말 작동이 될까? 스펙도 사실 상세하게 써 있는 것 같진 않고 안드로이드 몇 버전 이상에서 사용 가능, 뭐 자동차 뭐 뭘 지원하면 가능, 뭐 이 정도만 써 있고 안 써 있는 거예요, 자세한 게. 그래서 아, 이 정도면은 안 될 수도 있겠는데 막상 사고 나서. 그래도 만 오천 원이니까 한번 사봤습니다. 되면 대박이잖아요. 근데 너무 잘 돼요. 만족스럽고, 물론 한국에서 들여왔으면 얘를 뭐 케이씨 인증을 받는 과정에서 전파 인증도 받아야 됐을 거고 안전 인증도 받아야 됐을 거고, 특히 전파 인증 이런 건 제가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고 알고 있거든요. 그런 게 없으니까 당연히 단가가 싸졌겠죠. 이런 생각은 좀 들기는 하고요. 또 그러니까 제품 자체가 좀 조, 조잡하긴 했습니다, 사실. 근데 저는 기능만 잘 된다면 그게 무슨 상관이야 라는 주의이기도 해서 어느 정도는 어, 만족스러웠고, 또 옷도 굉장히 많이 사봤는데 제가 뭐 신발도 사보고 양말도 사보고 뭐 팬츠도 사보고 그리고 이제 뭐 바지, 뭐 윗옷도 사보고 티셔츠도 사보고 했거든요. 그런데 싸기는 싼데 전자제품을 살 때만큼의 그런 감동은 사실은 없었어요. 왜냐면 전자제품은 스펙이 동일하다면 사실 같은 성능을 내주잖아요. 근데 가격이 압도적으로 싼 건데 이거는 뭐랄까 그냥 싸기는 싼데 퀄리티가 뭐 안 좋은 건 안 좋고 좋은 건 좋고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전자제품과는 좀 결이 다르다 이런 느낌은 좀 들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 퀄리티 괜찮은 것들, 한 이, 삼만 원대 제품들은 퀄리티가 굉장히 괜찮았습니다. 한국에서 한 사, 오만 원 하겠다 이 정도면 하는 퀄리티들이었던 것 같고요. 근데 한국에서도 사실 브랜드가 없으면 막 아울렛에서 세일할 때 싸게 살 수도 있으니까요. 그게 막 엄청 너무 싸다 이렇게 느껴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또 신발은 제가 막 만 오천 원짜리를 사봤거든요. 근데 퀄리티가 사실 그렇게 좋진 않더라고. 어, 이건 약간 돈 버렸는데? 이런 생각이 약간 신발은 들더라고요. 그래서 어차피 우리나라 회사들도, 우리나라에서 진짜 판매하는 곳들도 전국의 의류들 지금 아마 전 세계의 의류들 아마 다 지금 인도네시아나 베트남 이런 데서 생산이 되기 때문에 가격 정-, 경쟁력은 아마 다 똑같을 거예요. 그걸 얼마나 그냥 이제 마진 안 남기고 파냐 이런 문제일 텐데, 뭐 그래서 아마 어쨌든 만족스럽긴 하지만 전자제품만의 감, 만큼의 감동은 없었다. 하지만 전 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그런 생각이 들었고, 어, 또 이제 느낀 점이라고 하면은 제품군 자체가 어쨌든 한국에서만 파는 거랑은 좀 느낌도 다르고 제품군 자체가 어쨌든 많잖아요. 중국에서 엄청 많은 판매상들이 있을 테니까. 그러니까 제품군 자체가 다양하다. 특히 옷 같은 경우에. 그리고 뭔가 저는 개인적으로 걔네 추천 알고리즘이 잘 돼 있어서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는데 내 취향인 제품들이 되게 많은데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어, 그래서 어, 이거 알고리즘 굉장히 잘 만들었다. 혹은 내가 중국 취향이 좀 잘 맞나? 이런 생각도 오히려 들었습니다. 아무튼 그런 놀라운 생각이 좀 들었고, 그러면 이제, 이제 결론으로 좀 가자면, 제가 그러면 앞으로도 계속 쓸 것 같냐라고 하면 저 앞으로 계속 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양말 같은 것도 제가 샀었는데 네 켤레 이천 원 막 이랬거든요. 근데 퀄리티 괜찮은 거예요, 양말이. 그냥 진짜 뭐 그냥 그 페이크 삭스가 아니라 발목 있고 예쁜 디자인 양말이에요. 근데 네 켤레 이천 원. 근데 퀄리티 괜찮아. 물론 아직 안 빨아봤어요. 빨아봐야지 진짜 퀄리티를 알 수 있는 거긴 한데 지금 한번 신었을 때는 그렇다는 얘기고, 뭐 바지나 이런 것도 퀄리티 괜찮고, 그래서 저는 옷을 구매할 때 오히려 많이 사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오히려 안전 이슈가 더 없잖아요, 옷 같은 경우는. 물론 이제 제가 피부에 뭐가 날 수 있고 하긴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더 적기 때문에 그렇고, 전자제품 같은 경우는 안전 이슈 이런 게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니까 걱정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. 전자제품 충전한다든지 뭐 전기를 쓴 제품들은 아무래도 한국에서 정식 수입을 해가지고 이제 안전인증, 케이씨 인증을 다 받은 제품들이 아니다 보니까. 그런데 이것도 상대적으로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
중국에서도 이제 인지도 있는 브랜드들이 생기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전자제품을 만드는 브랜드, 충전기를 만드는 브랜드, 보조 배터리를 만드는 브랜드, 뭐 심지어는 뭐 키보드를 만드는 브랜드, 중국 브랜드 중에서 한국 사람들한테 이제 인지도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. 뭐 킥스타터나 이런 데 이미 나갔던 기업들도 있고, 그런 기업들의 제품은 한국에서 총판들이 가져와서 판매하는 거랑 비교했을 때 직구하는 게 당연히 더 쌀 거잖아요. 물론 당연히 제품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것들은 사람들이 그냥 직구하겠다 싶어요. 인지도가 있고 신뢰가 있으니까 그 브랜드들에 대해서 이미 한국인들이 많이 사용을 했고, 그런 생각이 좀 들고, 어 그리고 사실 안전 인증, 안전 이제 케이씨 인증에 있어서도 여러 유튜브나 여러 기사에서 많이 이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케이씨 인증이 없다 뿐이지 뭐 씨이 인증, 그러니까 유럽 인증 이런 것들은 이제 갖춘 제품들이 꽤 있더라고요. 물론 그걸 얼만큼 믿을 수 있냐의 문제 당연히 있겠지만, 만약에 그런 씨이 인증 이런 게 진짜라면 적어도 어쨌든 안전이 정말 개판은 아닐 것이다. 그리고 판매량이 진짜 많았다. 근데 씨이 인증 어쨌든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제품들은 크게 이슈 없, 이슈 없이 한국에서 팔릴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. 큰 사고가 나지 않고, 이게 경험이 결국 쌓일 거잖아요. 사고 나지 않고 뭔가 이슈 없이 한국에서 계속 사용이 되면 사람들이 어, 안전하구나 뭐 이런 생각 할 것 같아요. 물론 또 모릅니다. 왜냐면 많은 언론에서 이렇게 또 대중들의 공포를 자극하고, 이게 또 어떻게 생각하면 또 일종의 애국심이랑도 연결이 돼서 또 이제 이렇게 얼만큼 그럴지 모르겠는데, 어, 제 생각엔 그렇게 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인들이 많이 직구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고요. 어렵지가 않아요. 사실 제가 쿠팡에서 쇼핑하나 그냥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쇼핑하나 똑같았습니다. 결제가 네이버페이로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결제가 네이버페이로 된다는 거는 사실 쇼핑 경험에 있어서 한국인들이 불편할 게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. 물론 개인 고유 통관번호를 넣긴 해야 되지만 이거는 웬만한 사람들이 이제는 다 할 수 있으니까 한번 넣어놓으면 끝이고요. 불편함이 전혀 없고, 어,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, 이제 우리나라 이제 공장들, 제조업체들 어떡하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. 전 진짜 어, 제조업체뿐만 아니라 되게 많은 생태계에 큰 이슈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뭐 예를 들면 한국에서 파는 제품들의 진짜 상당수가 오디엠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오디엠 제품이라는 거는 기술도 내 게 아니야. 그러니까 기술은 내 거여서 그 중국에 생산만 이렇게 위탁했어. 이러면 이제 오이엠인데, 근데 많은 제품들은 오이엠이 아니에요. 오디엠이고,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이냐면 내 상표를 달고 있지만 기술도 걔네 거고 그리고 걔네 기술을 가지고 내가 요구한 사항들을 좀 커스텀해가지고 내 상표 달아서 내가 수입해 와서 파는 겁니다. 그런 제품들이 한국에 정말 굉장히 많아요. 어쩔 수가 없는 게 제조 자체는 이제 중국이랑 단가가 안 맞고, 단가를 떠나서 개발도 이제 거기는 엄청 많이 파니까 개발비 자체가 엄청 그 다 뽕이 뽑힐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것도 경쟁이 안 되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 상당수 많은 제품들이 이제 오디엠이고, 그리고 비슷하게 똑같이 생긴 제품들인데 상표만 바뀌어 있는 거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셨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곳들은 물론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다 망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참 이게 안타깝다. 왜 안타깝냐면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매몰, 내몰린 건데, 어, 그리고 참 그렇다고 사람들이 그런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내몰린 그런 기업들을 위해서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를 안 쓰고 우리나라에서 국산 제품만 사냐. 근데 또 이런 시대는 지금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참 어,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고, 트럼프가 그래서 막 이런 공약을 가지고 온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무조건 중국산 제품에 육십 퍼센트 관세를 다 때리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, 우리, 사실 우리나라는 안 그러기가 어렵죠. 사실 이게 현실적이지 않은데 사람들이 얼마나 반발이 심하겠어요. 근데 그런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아, 굉장히 여파가 크겠다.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 몰라요. 사람들이 또 심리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중국 어떤 커머스에 대한 거부감이 또 있으니까 생각보다 여파가 안 클 수 있는데, 적어도 저는 많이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제가 그런 생각이 들었다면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겠죠. 아무튼 알리랑 테무 제가 사용해본 후기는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어, 저는 쿠팡을 굉장히 애정하는 사람으로서, 물론 쿠팡이 뭐 당연히 미국 기업이라고 하면 미국 기업이지만 애정하는 사람으로서 쿠팡도 뭐 중국에 물류센터 짓고 뭐 그런다고 하는 것 같기도 하던데, 그렇게 또 중국에 있는 많은 제품들을 어, 또 어느 정도는 좀 한번 이제 검증해가지고 직구를 할 수 있는 로켓 직구 중국 버전이 생기면 정말 저는 더 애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간 중국 제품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가 한번 검증해준다, 검수를 했다, 이런 제품 한번 멀쩡하네라고 한번 판단했다라는 게 있으면 더 신뢰하고 쓸 수 있잖아요. 근데 알리익스프레스가 하는 거를 제가, 저희가 막 이렇게 신뢰하진 않을 거니까, 물론 알리가 너무 글로벌 기업이긴 하지만요. 근데 쿠팡은 지금까지 그런 걸 잘 해왔잖아요. 그러니까 그리고 반품도 되게 쉽게 해주고, 그러니까 쿠팡이 이제 그런 것들을 좀 해주면 좋겠다. 그러니까 로켓 직구의 중국 버전을 만들어주면 좋겠다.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네, 제가 좀 사실 많이 써보진 않았습니다. 아직도 오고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고 아직 세탁기 다 돌려보지 않았으니까 의류 같은 것들도 아직은 모르는데, 일단 제가 막 주문해서 써본 느낌은 이 정도이다 이고요. 어, 더 써보고 이제 혹시 또 생각이 좀 바뀌거나 이건 좀 이렇더라 라는 게 더 있으면은 제가 두 번째 영상을 또 만들어서 어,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